안녕하세요, 캄쵸입니다. 어, 제가 아반떼 스포츠 타면서 실내에서 가장 아쉬웠던 게 이 컵홀더인데요. 이 컵홀더 위치나 뭐 크기는 괜찮습니다. 근데 이 컵홀더 안에 컵을 고정할 수 있는 클립이 없어요. 그냥 동그랗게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저희가 많이 흔히들 사먹는 뭐 아이스 커피 컵 이런 걸 거치를 하면 이 안에서 막 움직여요. 놀고, 예, 소리도 납니다. 계속 주행할 때 차가 떨리니까. 근데 제가 아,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하다가 첫 번째 해결 방법은 그거였어요. 이제 아반떼가 출시됐을 당시에 트윅스 온장 컵 홀더라는 그 트윅스 파츠가 있었거든요. 이제 그건 뭐냐면 여기가 이렇게 스테인리스로 돼 있어 가지고 얘가 이제 차에서 전기를 끌어와서 이 스테인리스를 데피는, 그래서 그걸 킬 수 있는 전원 스위치가 뭐 이렇게 있고, 예, 그래서 이렇게 은색으로 돼 있고 거기에는 이런 이제 컵을 잡을 수 있는 홀더가 이렇게 달려서 나왔어요. 예. 근데 그거 하나 때문에 그거를 달자니 그 부품을 구하기도 쉽지 않을 뿐더러 제 기억에 한 십만 원 가까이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또 제가 시공을 해야 되잖아요. 여기 얘를, 이 트림을, 이, 이 센터 콘솔이라고 하죠. 이쪽 앞에를 다 드러내서 얘를 뜯어내고 다시 걔를 자리를 잡고 마무리까지 하고, 뭐 원장 컵 홀더 원래 목적이 따뜻하게 하는 거니까 그 기능을 쓰고 싶으면 이제 선까지 연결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온장 컵을 냉장이면 차라리 모르겠는데 온장은 진짜 쓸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은 거예요. 예. 그리고 시공하는 것도 사실 번거롭고, 저도 이제 차에 있어서 전장, 전기 부분은 그렇게 별로 안 건드리고 싶어서, 어, 그래서 이제 걔는 이제 처음에 생각을 했다가 아, 이건 아니다 하고 이제 제외를 시켰고, 두 번째가 바로 이거였어요. 이거는 제가 어디서 구했냐면 알리에서 구했습니다. 알리익스프레스 아시죠? 그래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이런 그 차종에 맞게 전용으로 이렇게 뭐 공간도 나눠주고 뭐 이런 제품들이 있었는데, 이제 그런 것들은 다 적용 차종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아반떼에는 쓸 수가 없었어요. 근데 이런 식으로, 어, 범용으로 쓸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. 이거는 이렇게 클립식으로 이렇게 움직이고, 양면 테이프로 붙입니다. 예. 그래서, 어, 이 두 개만 붙이면 충분해요. 이제 보통 세 개가 한 세트로 나오는데, 어, 두 개만 붙여도 충분합니다. 네. 두 개만 붙여도, 세 개를 하면 너무 타이트해요. 컵이 좀 뭐랄까 약간 큰 건 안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. 어차피 이거 목적은 더 이상 움직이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만 하기 때문에 굳이 막 세 개를 맞춰서 이렇게 욕심내서 붙일 필요는 없겠더라고요. 이 두 개면 기능은 충분히 합니다. 네. 그래서 이렇게 앞뒤로 장착해서 아주 잘 사용하고 있고요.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지금 컵을 이렇게 끼면, 예, 딱 이게 없으면 이게 따까따까따까따까 거리거든요. 근데 이게 있어서 되게 잡소리가 나지 않습니다. 차 진동이 그 주행 중, 특히 주행 중이죠 거의. 정차 시에야 뭐 상관이 없는데, 네, 이렇게 하고 있고, 어, 그래서 되게 좋습니다. 가격도 이거 배송료 포함해서 만 원이 안 됐어요. 그래서 저렴하게 구매하셔서, 어, 이거 서-, 장착하실 수 있고, 장착하실 때 이렇게 옆에서 측면에서 봤을 때 너무 끝라인에 맞춰서 붙이지 마시고 한 삼분의 아래에서부터 한 삼분의 일 지점에 붙이는 게 뭐 좋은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, 어, 그 컵 꼈을 때 잡소리나 부딪히는 소리를 좀 줄여줄 수가 있어요. 참 이런 게 아쉬운 것 같아요. 이제 동급 차량 중에서 아이서티 같은 C segment 차종이죠. 아이서티 이제 피디, P, 지디도 아마 있어요. 이 세대, 아이서티 이 세대도 있었던 것 같고, 삼 세대는 여기 이렇게 순정으로 클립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걔는 딱 이렇게 소리가 나지 않게 잡아주는데, 아, 이게 좀 같은 급이지만 이 아반떼가 조금 이제 그런 실내 이런 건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예. 이제 물론 뭐 가격 차이도 나지만, 그래서 그런 부분을 그나마 애프터 제품으로 좀 제가 봤을 때 순정 틱하고, 그나마 순정 틱하고 적은 투자와 시, 아주 편한 시공 방법으로 최대한의 효율을 뽑을 수 있는 건 이 알리에서 파는 이, 이거인 것 같아요. 약간 좀 저는 아쉬운 게 이게 이 클립이 어, 조금 더 길게 나와서 위아래로 이렇게 V, 어, 삼 모양으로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아래에도 올라가고 위에도 올라오면서 좋지 않았을까라는데, 아, 이걸로도 충분합니다 사실. 예. 근데 이게 왜 조금 단점이냐면 이 밑에가 없으니까 약간 이렇게 뺄 때 종이, 종이, 그러니까 그 저희 컵 뜨겁지 않게 껴주는 뭐 종이라든지 이런 게 살짝 걸려서 이렇게 팅 할 때가 있는데, 뭐 그거 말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높이를 너무 높이 가져가지 말라는 게, 높이 장착을 하지 말라는 게 그 말씀이에요. 예.
좀, 좀 낮게 붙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너무 낮게 붙이면 홀더 기능을 잘 못할 것 같고, 밑에서만 잡아주고 위에서는 때려 이렇게 여기를 건들면서 나는 소리니까 결국엔 적당한 높이 한 삼분의 하단에서 일, 이, 한 삼분의 이 정도 잡으시고, 예, 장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아마 아반떼 타시면서 이거 아쉬웠던 분들이 되게 많으셨을 것 같아요. 이 영상을 보시고, 예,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구매 링크는 하단에 걸어 놓겠습니다. 행여나 그 구매 링크가 사라지면 이런 비슷한 제품을 한번 알리에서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, 예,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